이 시간은 표준어 사정 원칙 13항부터 16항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시간 중간에 누군가 강의실을 쳐들어온다면, 잠궈놨지만 쳐들어온다면은 악마가 틀림없습니다. 내 수업 방해하면 다 악마야. 그 악마가 나타날지도 모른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악마가 올지도 모른다. 13항, 그래도 나는 계속할 거야. 한자 구, 이게 구절할 때 구자인데 이게 붙어서 이루어진 단어는 귀로 읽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귀로 읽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원래 구니까. 원래 구자니까 원래대로 읽어라. 그리고 원래대로 써라 이거죠. 통일한다라고 했어요. 그 왼쪽이 맞고 오른쪽이 틀린 거예요. 구법, 구절, 구점, 결구, 경구, 경인구, 그 다음에 난구까지 있는데 뜻풀이가 필요한 어휘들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같이 봅니다. 구법 그러면은 법이라고 읽어야 돼요. 구법이라고 읽어야 돼. 구절을 만들거나 배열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구점 그러면은 구절 끝에 찍는 점이다. 이런 거고요. 요즘에 다 안 쓰는 거라서 뭔 소리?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옛날에 한시 등을 지을 때 썼던 용어라고 봐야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 결구 그러면은 끝을 맺는 글귀 이렇게. 자, 난구 그러면은 이해하기 어려운, 이 난자가 어려울 난자거든요. 어려운 구절, 어려운 문장이나 구절을 난구라고 한다. 귀라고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간단했어요. 그 다음, 그럼 얘네들은 뭐냐? 역시 마찬가지. 왼쪽이 맞고 오른쪽이 틀리다 이거야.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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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꺼져. 구로만 읽어야 된다. 그리고 써야 한다. 단구 그러면 짧은 구절 이런 얘기인데, 이제 그런 얘기로 이해하기 쉬운데 뒤에 가서 이제 추가해서 설명할 거예요. 단명 그리고 구 끊어서 읽어야 돼요. 단명 그리고 구라고 끊어 읽어야 돼. 왜 그런지는 뒤를 보면 알아. 자, 그 다음에 뭐 문구, 성구, 시구, 어구. 자, 연구, 연구인데 뭐 연구하다 연구가 아니고요. 이게 이제 연합하다 할 때, 연대하다, 연합하다 할 때 연자거든요. 뒤에 또 풀이 또 나옵니다. 인용구, 절구까지 있는데, 절구는 특히 이제 한시의 형식이 하나죠. 절구, 우원절구, 칠원절구 할 때 절구예요. 그래서 단구, 자수가 적은 글귀. 자, 단명, 구라고 읽으라고 했잖아요. 왜? 목숨, 목숨. 이 명자가 목숨 명자예요. 목숨 명자. 그래서 목숨 명자이기 때문에 목숨이 짧으리라는 징조가 드러나 보이는 글귀. 어이쿠, 너 단명할 것 같아 라는 뜻을 지닌 이 문장, 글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명. 자, 그리고 성구 그랬는데 글귀를 이룸이란 뜻이고요. 아까 내가 연구라고 읽으라고 했는데 한 사람이 각각 한 구씩 지어서 이를 합하여 만든 시다 이거야. 뭐 오늘날로 치면은 뭐가 있을까요? 삼행시를 짓는데 네가 서정광의 서 시작해. 내가 정, 네가 광 합치기. 이게 연구. 알겠죠? 자, 절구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건 이제 수능 용어하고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내신 및 수능 관련 용어이기 때문에 정확히 알고 가야 합니다. 절구 그러면은 자, 몇 개의 구? 네 구. 쉽게 말하면 네 줄짜리다. 몇 줄? 네 줄짜리다. 이런 얘기예요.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이게 절구라는 거거든요. 근데 한 줄에 다섯 글자씩 들어갈 수도 있고 혹은 일곱 글자씩 들어갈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한 줄에 말이에요. 한자 기준으로. 그러면은 국파 산하제 그럼 몇 글자야? 국파 산하제 그러면은 다섯 글자잖아. 그럼 그렇게 시작하는 그 한시는 오원절구의 첫 줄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칠원절구는 당연히 이제 여기다가 두 글자 더해가지고 일곱 글자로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오원절구라는 게 있고 다섯 글자씩 네 줄, 그 다음에 칠원절구라는 게 있다. 몇 글자? 일곱 글자씩 또 네 줄. 네 줄짜리가 절구를 의미하는 거예요. 율시라는 것도 있는데 뭐 그거는 여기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생략합니다. 절구 기억해 두시고요. 절귀 안 된다. 졸귀 안 된다. 다음. 다만 다음 단어는 귀로 발음되는 형태를 실제 쓸 때도 표준어로 삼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왼쪽에 있는 귀글 글귀라고 해야지 구글 검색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글구유 이렇게 하면 안 돼. 귀글 뜻이 뭐냐 했더니 자, 두 마디가 한 덩이씩 되게 지은 글이다. 귀, 글. 자, 글에 구나 절을 뜻하는 거 글귀라고 써야 된다. 자, 그 다음 14항으로 가시는데 14항은 자, 준말이 널리 쓰이고 본말이 잘 쓰이지 않는 경우에는 준말만을 표준으로 삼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준말에 해당하는 기역을 표준으로 삼고 니은은 버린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사례를 확인하겠습니다. 자, 기역. 오른쪽에 있는 녀석은 버리고 왼쪽에 있는 줄임말을 쓰시라는 얘기예요. 귀찮다 쓰면 돼, 안 돼? 안 돼. 기음, 김 할 때 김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게 먹는 김 아니야. 먹는 김 아니고 캐는 김, 매는 김이야. 이게 잡초 같은 거예요, 잡초. 잡초를 뜻하는 기음인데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준말인 김을 써야 돼요. 또아리를 틀다 있잖아요. 또아리라고 써야 합니다. 또아리 틀린 거고요. 먹는 무 있죠? 왼쪽으로 써야 됩니다. 미다는 뒤에 설명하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배암 <laughs> 안 돼. 뱀이라고 해야 돼. 그리고 이제 빔은 뒤에 설명하겠지만은 설빔할 때 빔이에요. 옷. 자, 그 다음에 이제 새암, 질투, 시기 등의 뜻을 나타내는 새암 안 되고요. 샘이라고 써야 된다. 샘을 내다 할 때 샘. 그 다음 새앙쥐 아니고 생쥐, 소리개 아니고 솔개, 온가지는 온갖이라고 써야 됩니다. 이제 관형사로 보통 쓰이죠. 장사 아치가 아니라 장사치.
자, 그래서 이제 추가 설명 들어가면은 김매다가 있어요. 김매다. 기음매다야, 김매다야? 김매다. 잡초 따위를 매다야. 먹다 할 때 그 김 아니에요. 자, 미다가 있는데 이 미다는 털이 빠져 살이 드러나다 또는 찢어지다라는 뜻의 미다거든요. 무이다 안 됩니다. 그 다음 설빔이라고 해야지 설비음이라고 하면 안 돼. 이제 설날 음력 1월 1일이 됐을 때 세배 드리러 갈 때 입는 옷, 장착한 그 옷 복장을 설빔이라고 하는데 오른쪽처럼 쓰면 안 된다. 왼쪽이 맞다. 여기도 마찬가지. 샘바르다가 맞지 새안바르다라고 하면 안 된다. 샘이 심하다, 질투, 시기심이 많다 이런 뜻이야. 왼쪽이 맞습니다. 바리바리, 샘바리. 샘이 많아서 안달하는 사람을 샘바리라고 하지 새안바리라고 하지 않는다. 까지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15항으로 넘어가는데 여기 보시면은 준말이 쓰이고 있더라도 본말이 널리 쓰이고 있으면은 그걸 표준어로 삼는다 이거야. 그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왼쪽이 표준어가 되겠죠? 그 경없다란지 궁떨다란지 등등의 이런 것들은 쓰면 틀리고요. 오른쪽 X, 왼쪽이 맞는 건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뭐 주의한다기보다는 일상생활에 밀접한 소재이죠. 귀 이게 뭐야? 귓밥하는 그 도구 있잖아요. 귓밥이라고 하면 안 돼요. 이제 귓밥 틀린 거고요. 귀지라고 해요. 귀지. 귓밥이라고 알고 있는 거, 그 귓밥 틀린 비표준어예요. 비표준어. 귀지가 맞는 표준어거든요. 귀지를 파내는 도구가 뭐야? 귀이개다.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뭐 나머지 뭐 이렇게 낙인 찍다, 내왕꾼, 이건 뒤에 추가 설명으로 덧붙이겠습니다. 자, 뒤웅박 신세 들어본 적 있어요? 뒤웅박 신세. 뒤에 또 추가 설명 나오긴 하는데 뒤웅박이라고 하는 게 일종의 그 호박 같은 박 있잖아요. 박류인데 모양이 꼭 호리병처럼 생겼어요. 입구가 매우 좁죠. 일단 들어가면은 나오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 이거야. 들어가긴 쉬운데 일단 들어가면 빠져나가기 어려워. 그러니까 일종의 늪과 같은 수렁과 같은 인생살이요. 한번 빠져들었는데 급전직하해서 계속 down down down. 인생이 up이 없고 down down down. 늪 속에 빠진 것처럼 down down down. 그걸 이제 뒤웅박 신세, 마치 뒤웅박에 들어간 것처럼 한 번 떨어져 내리니까 더 이상 올라올 수가 없어. 뭐 그런 얘기로 이해할 수 있는 건데 된박 안 된다 이거예요. 뒷물대야는 예전에는 이제 그 수도가 없고 샘가에서, 그러니까 샘물이 있는 그 샘물 주변에서 모든 걸 다 해결했거든요. 쌀도 씻고 빨래도 하고 뭐 세수도 하고. 세수하는 물, 세수대야, 세수대야는 들어봤잖아요. 마찬가지 대야는 대야인데 얼굴을 씻는 용도로 쓰는 게 아니고 우리가 그 화장실 갔다 와서 뒤처리하는 거. 요즘에는 이제 뭡니까? 그 변기에 달려있는 거, 어? 그거 뭐죠? 네네네, 그거예요, 그거. 콸콸콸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쫙 해결하면 되는데 옛날에 그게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그때는 손으로 이제 대야에다 물을 떠가지고 손으로 해결했단 말이에요. 이제 그래서 이제 큰일 보고 난 다음에 쓰는 대야입니다. 일부러 뜻은 더해 놓지 않았어요. <laughs> 좀 지저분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맵자하다 뒤에 설명이 있고요. 쭉 이제 보시면 되겠고, 부스럼도 뒤에 설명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암죽 얘도 설명이 있습니다. 쭉 보시면 죽사리를 치다, 죽사리 있죠. 퇴박 맞다, 한 통치다. 궁금하지 않아요? 뒤에 설명 나왔습니다. 이제 선생님의 수업은 전부 조항 자체의 기계적 전달을 하는데 그치는 게 아니고 조항 자체의 해설은 기본이야. 그거 읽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띄워놓고 읽으면 그거 누가 못해. 다 수업 전에 이렇게 뜻풀이를 찾아가지고 조항 설명에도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표준어 사정 원칙 조항이 나오고 해설이 있잖아요. 네, 해설에도 없는 걸 제가 직접 표준 국어 대사전을 활용해서 정식 뜻풀이를 여기다가 공식 뜻풀이를 박아놓는 거니까 이건 어디 가서 함부로 볼 수 없어요. 일일이 여러분들이 검색해야 되는데 제가 다 미리 찾아놨다 라는 거. 자, 내왕꾼 있었죠. 내왕꾼. 냉꾼이라고 줄이면 안 돼요. 내왕꾼이 뭐냐? 내왕꾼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올레자에다가 갈왕자를 써요. 갈왕자를 써가지고 오고 가다. 근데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근데 이제 공간이 어디냐? 어디에서 왔다 갔다 하냐? 절, temple, you know? 절에서 왔다 갔다 심부름한 사람을 내왕꾼이라고 하지 냉꾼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다음, 아까 설명했듯이 인생살이가 참 뒤웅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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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일세라고 할 때 그 뒤웅박, 입구 좁고 속은 넓고 들어가면 나오기 어렵고 박을 쪼개지 않고 꼭지 근처에 구멍만 뚫어 속을 파낸 바가지라고 <laughs> 설명 났는데 이건 뭐 들어봤자 뭔 얘기인지 못 알아먹겠죠? 자, 관용 표현 뒤웅박 신세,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걸 기억하세요. 자, 맵자하다 라고 나왔는데 모양이 제격에 어울리다. 이건 이제 조항 자체의 오른쪽 비고란에 나와 있는 뜻풀입니다. 맵자다 하다, 맵자하다라고 써야 돼. 자, 부스럼 그러면은 뭐 긁어 부스럼이다 그런 말 들어본 적 있잖아요. 종기, 종기, 종기를 부스럼이라고 한다. 근데 이걸 줄여서 부럼이라고 쓰면 틀린 것이고 의미를 이런 의미로 썼을 때 부럼이라고 줄이면 띠 틀린 건데 이런 뜻으로 쓰인 부럼은 또 맞는 표현이에요. 전혀 다른 거예요. 부스럼의 준말 부럼은 틀린 거지만 이런 뜻을 지닌 부럼은 맞는 거다. 음력 정월대보름 언제죠? 음력으로 1월 15일을 말하는 거야. 정월대보름날 새벽에 깨물어 먹는 딱딱한 열매류인 땅콩, 호두, 잣밤, 그 다음에 은행 따위를 통틀어 이르는 말, 부럼. 이렇게 이때 이걸 잘 먹으면은 뭐 병치레를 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 다음 암죽이라는 게 있는데 죽은 죽인데 암죽이야. 무슨 죽이냐 했더니 곡식이나 밤의 가루로 묽게 쓴 죽이다. 묽게 쓴 죽이다. 암죽. 그냥 암이 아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음이 있는데 우리가 여러분이나 나나 어음을 쓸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보통은 기업하면서 자금이 좀 원활하게 융통이 되지 않을 때 이제 보통 우리가 어음을 쓰게 되는데 돈을 빌리고 갚는 과정에서 쓰는 문서 정도로 이해하시면 돼요. 뭐 이렇게 나왔는데, 네, 돈을 빌리고 빌려주는데 오고 가는 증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엄이라고 <laughs> 쓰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야, 돈을 갚기로 한 날짜에 갚지 못하면은 잘못하면은 감옥 가요. 진지하고 심각하고 진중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걸 엄 주세요. 이 돼요, 안 돼요? 웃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어음이라고 써야 합니다. 준말은 안 돼. 그 다음, 자, 죽살이라는 게 있는데 죽다 살다 이거 앞뒤가 바뀐 거야. 살다 죽다. 오케이? 그러니까 죽살이가 되는 거거든. 근데 이제 삶과 죽음을 아울러 이루는 말 죽살이도 되고요. 죽고 사는 것을 다투는 정도의 고생, 죽살이를 치다. 들어본 적 있어 없어? 있지. 죽살이를 치다. 이 관용 표현으로 죽살이를 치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 밑줄 그은 죽살이 대신에 죽살을 치다 이러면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오늘 하루도 죽살이를 치셔야죠. 네. 죽고 사는 것을 다투는 정도의 고생이 있어야 점수가 오릅니다. 자, up, up, up 한다고 노래 부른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죽살이를 쳐야 됩니다. 퇴박 맞다 나와 있는데 퇴맞다가 아니라 퇴박 맞다다. 마음에 들지 아니하여 거절당하거나 물리침을 받다. 그러니까 소개팅을 갔는데 애프터 신청했으나 거절당할 때 뭐라 그래? 나 퇴박 맞았어. 자, 이러면은 여자한테는 차였지만은 이지적으로는 내가 승리를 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한 통치다가 또 있는데 나누지 아니하고 한 곳에 합치다라는 뜻으로 한 통치다예요. 통치다 안 되고요. 우리 평상시에 잘 안 쓰는 그런 어휘들입니다. 자, 우리 기분 나쁘게 차였다. 그럼 뭐라고 해야 돼? 퇴박 맞았다. 이건 소개팅녀한테 혹은 소개팅남한테 보내면 좋아요. 뭔 개소리인지 못 알아먹겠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붙임조항. 다음과 같이 명사에 조사가 붙은 경우에도 지금까지는 명사 안에서 일어나는 것들이었는데 대체로 뒤에 로라고 에소로에게와과 에소로에게와과 부사격 조사인 로 되겠습니다. 부사격 조사 로, 부사어의 자격을 부여주는 건데 아래 뒤에 로가 붙었어요. 그러면은 알로, 자 보세요. 기역을 표준으로 삼고 니은을 버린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 원칙을 적용한다라고 했으니까 앞에 있는 원칙이 뭐였어요? 왼쪽에 있는 거 본뒷말을 적고 오른쪽 줄임말은 준말은 버린다라고 했거든요. 아, 너 지금 나 알로 보냐? 맞는 말이야, 틀린 말이야? 틀린 말이야. 아래로 보냐? 이렇게 해야 합니다. 애초에 그런 일이 없도록 만들어야겠죠. 16항 오늘의 마지막 16이 되겠습니다. 16이 되겠습니다. 준말과 본말이 다 같이 널리 쓰이면서 준말의 쓸모, 효용은 이제 쓸모란 뜻이야. 뚜렷이 인정되는 것은 이 느낌 딱 오죠. 뒤에 무슨 말이 오겠어요? 준말도 같이 써라 이게 오겠죠. 쓸모 있으니까 응? 같이 써. 기역도 니은도 같이 쓴다 이거예요. 거짓부리도 맞고 거짓불도 맞고 노을도 맞고 놀, 저타는 붉은 노을, 저타는 붉은 노을 다 맞다. 막대기 막대, 망태기 망태 뭐 이런 거 다 좋은데 이제 활용형에서는 예외가 있습니다. 먹다 먹고 먹으니 먹어, 보다 보고 보니 보아, 이런 것들 활용형에서는 약간 예외가 있어가지고 뒤에 추가 설명 갑니다. 석세삼배랄지 그 다음 뭐 이기죽거리다 뭐 이런 거는 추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왼쪽도 맞고 오른쪽도 맞다라는 거. 자, 이렇게 이제 보시고, 자, 두 가지를 다 표준어로 삼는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왼쪽 오른쪽 다 맞는 거야. 이거 왼쪽만 맞고 오른쪽 틀리다 이렇게 하면 안 돼. 거짓말을 속되게 이르는 말, 거짓불. 아시겠죠? 거짓불이, 거짓부렁이란 말도 있어요. 자, 석세삼배가 뭔 소리냐? 석세배, 석세삼배, 245래 날실로 짠 배라는 뜻으로 성글고 굵은 배, 무슨 멍멍이 소리야. 자, 이기죽거리다. 자꾸 밉살스럽게 짓거리면 짓궂게 빈정거리다. 이기죽거리다. 니네 친구가 너한테 자꾸 하는 거 있잖아. 시험 끝나는데 나 시험 죽 썼는데 나한테 이기죽거리잖아. 그거야, 그거. 자, 이제 오늘 이 시간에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게. 모음, 어미가 연결될 때에는, 모음, 어미 예를 들면 뭐가 있어요? 먹다 뒤에 먹다 활용해보면은 먹다, 먹고, 먹으니, 먹으니 할 때 으니 같은 거. 이게 이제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되겠죠. 근데 이게 연결될 때는 준말의 활용형을 인정하지 않는다. 앞쪽에서는 사이좋게 다 인정, 거짓불이, 거짓불 다 인정. 근데 인정하지 않는 경우 있다 이거야. 뭐가 연결될 때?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연결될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봐. 머물러. 기본형이 뭐죠? 기본형이 머무르다야. full name으로는 머무르다야. 이것의 준말이 머물다겠죠. 이해돼요? 자, 여기서 활용하면 머물다, 머물고, 머물, 원래는 먹으니처럼, 먹고 먹으니 먹어, 어처럼, 어, 먹어서처럼 어서를 붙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머물어서라고 하면 틀린 거고, 그쵸? 머물러가 맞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마찬가지. 머물러서 해도 되고요. 머물러 해도 되고요. 자, 서둘러서, 서툴어서. 기본형이 뭐야? 어? 이게 잘못 나왔네. 서툴. 잘못된 것이긴 하지만, 틀린 사례이긴 하지만, 디귿으로 수정할게요. 쏘리. 자, 서두르다. 서두르다에서 준말하니까 서둘다. 서둘다. 근데 이걸 활용하니까 서둘고, 서두르니, 서둘어서가 되는 건데, 이거 안 되고 서둘러서라고 적어라 이거야. 그 다음에 서툴렀다. 기본형이 뭐죠? 서투르다 인데 서투르다의 준말은 뭐죠? 서툴다. 준말이야. 여기서 활용하면 서툴다, 서툴고, 서툴었다가 아니라 서툴렀다 라고 활용한다라고요. 이게 이 원칙입니다. 모음어미가 연결될 때는 준말의 활용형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게 이제 100%는 아니고요. 이것도 전체는 아니다. 일부에 해당한다라고 기억해 두시고요. 아닌 것도 있어요. 자, 이거 예를 들어서 거두다의 준말 걷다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 쌀을 거두다, 밀을 거두다, 빌려준 것들을 거두다 이런 거 있잖아요. 자, 그게 이제 줄어들면 걷다가 되는데 길을 걷다가 아니고 거두다의 준말 걷다가 있죠. 자, 근데 이거 활용하면 어떻게 돼? 먹다 먹고 먹으니 먹어처럼 해봐. 그러면은 걷다 걷고 걷어가 되잖아요. 근데 그거 인정한다고 얘는. 거두다의 준말 걷다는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의 활용형을 인정한다 입니다. 자, 이것까지 제가 강조해드렸어요. 자, 오늘 이 시간 열심히 죽사리 치고 공부했는데 사리사리 죽사리 죽고 사는 문제를 다투는 것처럼 심각한 상황 오늘 하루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